오누이. 옛날 아주 먼 옛날 깊은 산속 외단집에 어머니와 오누이가 살고 있었어요. 어머니는 산 아래 마을에서 일하고 품삯을 받아 근근히 오누이와 살았지요. 늦지 않을 테니 집을 잘 보고 있으렴. 오늘도 어머니는 아침 일찍 잔칫집에 일하러 갔답니다. 그런데 오늘따라 잔칫집 일이 늦게 끝났어요. 어머니는 아이들이 걱정되어 서둘러 산길을 올랐지요. 그때 갑자기 호랑이가 나타났어요. 어흥, 이봐! 머리에 이고 가는 게 뭐지? 떡, 떡이요. 그래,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. 어머니가 떡을 주자 떡을 받은 호랑이가 사라졌어요. 그런데 얼마 있다 또 나타났지요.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. 조금 더 가자 호랑이가 다시 나타났어요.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. 떡을, 떡 맛을 안 호랑이는 자꾸 나타났어요. 헤헤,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. 제발, 이건 집에 있는 아이들 몫이에요. 어머니가 애원했지만 호랑이는 강주리에 있는 떡을 모두 다 먹었어요. 그러더니 조금 있다 또 나타났지요. 헤헤, 떡 하나, 아니 이제 남은 떡이 없지. 그럼 너라도 잡아먹어야지. 어휴. 호랑이는 어머니를 잡아먹고도 여전히 배가 고팠어요. 그래서 아이들을 잡아먹으려고 했지요. 호랑이는 어머니 옷을 입고 아이들이 기-